K-Pop 팬들에게는 지금이 황금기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자사 아티스트들의 향후 계획을 대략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양현석 대표는 이엔이일이 일련의 콘서트를 위해 재결합한다는 소식을 전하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에 데뷔한 사인조 걸그룹 이엔이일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해체되었으며 이는 블랙핑크가 데뷔한 지 약 삼 개월 후의 일이었습니다. 이제 이엔이일이 이번 특정 이벤트를 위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체결함에 따라 팬들은 회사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세 개의 걸그룹을 동시에 관리하는 첫 번째 사례로 이엔이일은 와이지의 첫 번째 걸그룹이며 블랙핑크는 현재 솔로 활동에 집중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BABYMONSTER는 올해 사월에 데뷔한 막내 그룹입니다. 당연히 팬들은 이 역사적인 소식을 듣고 매우 흥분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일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욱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세계의 걸그룹이 돌아오면 음악신을 지배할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양현석 대표는 이번 재결합에 대해 설명하며 이엔이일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초창기 걸그룹으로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강조했습니다. 그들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들의 재결합은 K-Pop 역사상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블랙핑크는 현재 개별 멤버들의 솔로 활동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으며 그들의 각기 다른 매력을 통해 글로벌 팬층을 더욱 넓혀가고 있습니다. BABYMONSTER는 신인 그룹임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데뷔로 주목을 받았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세 그룹의 시너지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각 그룹의 개성과 장점을 살리면서도 이들이 함께할 때 만들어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각 그룹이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상상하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특히 이엔이일의 재결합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블랙핑크와 BABYMONSTER의 협업 역시 큰 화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재결합 소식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음악 산업에서 다시 한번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다양한 논란과 이슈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지기를 희망하며 앞으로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행보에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엔이일의 재결합은 단순한 콘서트 이상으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다시 무대 위에서 보여줄 멋진 공연과 음악을 기대하며 그들의 재결합이 K-Pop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BLACKPINK와 BABYMONSTER 역시 각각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활동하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K-Pop 팬들에게는 정말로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될 것이며 이들의 귀환은 전 세계의 팬들에게 큰 감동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재결합 소식을 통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혁신적이고 독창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